우리가 만드는 달리기. 친구들과 함께 우리가 만드는 달리기 놀이를 해봅시다. 학급을 두 모둠으로 나누고 각 모둠은 달리기 순서를 정해 출발선에 서요. 시작 신호에 맞춰 각 모둠의 첫 번째 주자는 속도를 내어 달려요. 훌라후프가 놓인 위치에 도착하면 훌라후프를 돌리거나 뛰어넘는 등 자신이 생각한 방법을 이용해 훌라후프 구간을 통과해요. 이때 첫 번째 주자가 훌라후프 구간을 통과하는 방법이 각 모둠의 달리기 규칙이 돼요. 반환점에 도착하면 삼각콘에 걸린 훌라후프를 들고 앞서 했던 규칙대로 훌라후프를 하고 성공하면 훌라후프를 다시 걸어두고 출발점을 향해 달려요. 출발선으로 돌아와 다음 주자와 손을 마주쳐 순서를 넘겨줘요. 손을 마주친 다음 주자는 맨 첫 주자와 동일한 방법으로 훌라후프 구간을 통과하며 달려요. 마지막 주자까지 먼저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모둠이 승리해요. 여러분도 훌라후프를 활용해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만드는 달리기 놀이를 해보세요.